물 한 모금 먹고 하늘 쳐다보고, 물 한 모금 먹고 하늘 쳐다보고, 또 물 먹고 하늘 쳐다보고, 또 물 먹고 하늘 쳐다보고. 이 녀석은 하늘, 가운데 녀석은 하늘 안 쳐다보네요. 물 먹고 하늘 쳐다보고, 물 먹고 하늘 쳐다보고, 물 먹고 하늘 쳐다보고. 하하, 병아리 신기합니다. 또 나왔습니다. 어, 엄마 품에서 나와가지고 이 병아리들은 깐 지가 이틀 되었습니다. 부화가 십 일에 한 마리, 두 마리 되었고요. 십일 일에 한 서너 마리 되었습니다. 이 어릴 때가 귀엽지 크면은 밉상이 됩니다. 이 닭들이. 응?